신계도 그렇고 우주도 그렇고 인간계도 그렇고 전부 다 뭐냐면 질량의 법칙밖에 존재를 안 해요. 질량이에요, 질량. 질량 말고는 없어요. 멘토 이 말이 조금 어, 설마 저렇게 될까? 그렇게 돼요. 이 멘토를 잘 보면 돼. 멘토한테 와서 천없이 주장하는 사람이 있대요. 이렇게 돼요. 왜? 질량이 니보다 몇 단계 위에 급수가 높거든. 그래서 내한테 와가지고 절대 잣대를 댈 수도 없고, 어, 신도 마찬가지라고. 신도 절대 내 앞에 와서는 이렇게 못하는 거예요. 신들이 알거든. 그죠? 멘토의 등급을 모를까요? 정확히 알아요. 그래서 멘토한테 와서는 그냥 묶어놓 있어도 주장을 못해. 이게 이랬습니다, 저랬습니다. 위를 점해가지고 어떻게 위를 점해? 그렇게 못한다니까. 이 식이 질량의 법칙이에요. 그리고 나는 상대를 정확히 이해를 하고 있잖아요. 네가 어떤 상태인지, 왜 그런 말하는지 정확히 이해하기 때문에 그에 맞는 답을 정확히 준다니까. 그런 사람한테 내가 위를 점해서 내를 가르친다. 멘토를 가르칠 사람 누가 있어요? 없어요, 아무도. 나는 뭐라 했냐면 내년에 공부가 완성되는 사람이다 라고까지 하고 하는 사람이라. 근데 어떤 신이 나를 갖다 가르친다, 어떤 제자가 나를 가르친다, 어떤 도반이 와서 나를 가르친다, 그런 법은 없는 거죠. 그래서 멘토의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정확하게 나중에 보시면 돼. 이게 사람을 갖다 바르게 내가 이끌어주는 거예요. 내가 선배잖아요. 그럼 후배가 나를 갖다 잘못 가르쳐. 위를 점하려고 그래. 꼬치꼬치 뭐 해 이렇게. 그럼 이 사람의 신랑이 딱 거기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럼 내가 이 사람을 갖다가 내가 탔다고 불평불만해요? 내가 좀 뭘 바라야 돼요? 내 기대식이 있어야 돼? 없어. 왜 바라고 원한다고 내가 얘기했어요? 내가 이 사람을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그럼 바르게 이해하면요, 불평할 것도 없고 이 사람 무시할 것도 없고 이 사람을 갖다 내가 감정이 상할 것도 없어요. 왜? 니를 갖다 정확하게 바르게 이해했기 때문에. 왜? 니는 질량의 법칙에 가지고 절대 이 선을 갖다 넘지 못한다. 왜? 누가? 내 멘토가 깨지기 전까지는. 그럼 나는 내가 맞다고 계속 위를 점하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거야, 상대를 갖다가. 그럼 속도 시원하고 좋거든. 근데 내가 이 원리를 갖다 다 이해하고 딱 깨치는 순간 어떤 생각이 발생하냐면, 나한테 와서 막 하는데 몇 번은 그렇게 할 수 있어도 나중에 되면 다 이해되기 때문에 내 미소가 달라져요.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그래. 이상하네. 안 먹히네. 왜 말하고 났는데 내가 속이 시원하지 않지? 앞전에 시원했는데? 왜 앞전에 왜 시원하냐면 내가 불평했으니까. 내가 시원한 거예요. 말하는 사람은 시원하다니까? 내가 불평하고 내가 뭔가 바라고 있고 내 뜻대로 안 되니까 저걸 딱 바라보면요, 내가 오히려 속이 시원한 거야. 근데 내가 딱 알고 딱 상대를 대하면요, 내가 분명히 뭔가 위를 점하려고 상대를 가르치고 열심히 뭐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상대가 어떻게 돼? 그냥 다 흡수해버리니까 나중에 되면 내가 에너지가 고갈돼요. 에너지 고갈돼가지고 뭔가 이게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싹 들어. 그리고 내가 깝깝해진다니까. 왜? 저 사람이 나한테 치고 들어와고 불평불만하고 나한테 잣대를 대야 되는데 그렇게 한다고 내 에너지를 다 흡수해버리네? 다 흡수하면 아까 저런 똑같은 거야. 후, 빨아당기야. 빨아당긴다고 빨아당긴 게 아니고 네 모든 걸 내가 흡수하고 왜? 니를 갖다가 이해했기 때문에.
그럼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되면요, 희한하게 이게 딱 바뀌어가지고 질량의 법칙이 안 맞아, 이게. 네가 아무리 나를 갖다 치고 해도 윗사람을 절대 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질량 좋은 사람을. 그럼 나중 시간 지나면 내가 깝깝해져. 내가 깝깝해지면서 이제 그때는 이제 멘토나 스승을 찾겠죠. 뭐라 하냐면 내가 왜 이렇게 깝깝하고 힘들까요? 그럼 그때 딱 풀어주고 깨, 깨주는 거라. 그전에는 한마디도 안 하지. 멘토가 알아도 한마디도 안 하는 거야. 그냥 크게 그냥 던지는 거야. 다 멈췄다, 이거 공부가. 공부를 좀 바로 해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만 지금 하고 있는 거지. 그 이상을 안 넘어가는 거죠. 어떤 사람이 있잖아요. 내려갔다 위를 점에서 가르치고 있잖아요. 자기 뜻대로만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 사람이 내가 저 사람 내가 이해되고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그 질량이 된다 그러면요. 저 사람 나중에 지쳐, 지쳐버려요. 자기가 이상한 일이 생겨. 깝깝해져. 근데 내가 두드리면 두드릴수록 어떻게 돼? 반응을 하거든요. 그 반응 보면 시원해요? 안 시원해요? 시원하죠. 재밌잖아요. 내가 위, 위가 된 거 같고. 그래서 계속 그런 일이 생기는 거라. 멘토 말이 이해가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아까 그걸 샘플로 봤잖아요. 그, 그, 차, 그 하시는 분. 내가 그분을 상대하대요? 상대를 안 하죠. 예, 알겠습니다. 내가 이동하잖아요. 왜? 그렇게 할 사람이 절대 아니라는 걸 내가 알거든. 그럼 나중에 이 사람은요, 하루 종일 집에 가면요, 미치고 환장해요. 깝깝해가지고. 분명히 뭐 잘못한 것 같은데. 자기도 가르쳐주죠. 계속. 우리 그렇지 않는가요? 사람을 잘못했을 때 뭔가 하루 종일 찝찝하고, 아, 뭐 기분 왜도 꿀꿀하노, 아이씨, 뭐 술이나 먹자, 부라 마시라고 그냥 뭐 노래방 노래. 왜 그런 거예요? 내가 뭔가 상대를 잘못한 게 분명히 있거든요. 이것 때문에 뭔가 자꾸 자기 나한테 이제 감을 주는 거야. 그러면 내가 찝찝하죠. 찝찝하다 보니까 좀 더 맥주 마시고 부으라 하고 노래방 갔다 노래 부르고 나면 좀 기분이 좋아진 것 같은데 밤새 잘 때 어떻게 돼? 잘 때, 잘 때 주는 거야, 또 자연이. 네 낮에 오늘 사람을 이렇게 바르게 대하지 못했지 않냐. 그러니까 사람이 문제 생긴다. 이거 자꾸 감을 주는 거죠. 매일 지나고 하면 찝찝해요. 우린 자연하고 좀 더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 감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근데 내가 상대를 정확하게 이해했는데 내가 찝찝한 게 남아있을까요? 아니에요. 상대가요, 시간 지나면요, 찝찝해가지고 지가 깝깝해가지고 나중에 미치고 환장해요. 그때 되면 정확하게 멘토한테 와서 물어. 아, 내가 공부 열심히 한다 하는데 왜 깝깝하게 힘들까? 나 그때 정확하게 풀어주지. 사람을 바르게 대해야 된다, 이가. 그러면 절대 그런 생각이 안 들지. 사람을 바르게 대하는 게 무슨 말이냐면 저 사람을 정확하게 네가 이해를 하고 지금 대하느냐, 이걸 지금 묻는 거거든, 멘토는. 근데 전부 다 상대를 이해 못하고 있잖아요. 그냥 막 대하는 거야. 근데 들은 건 있어. 인성교육에서 뭐 상대를 존중하세요. 바르게 대하세요. 상대의 말과 흡수를 갖다 꼬라지도 엄청난 에너지이기 때문에 저 에너지 전부 다 흡수해야 됩니다. 나한테 진상이 와서 어떤 말 하면 저 진상이 진상 불 때까지 지가 막 다 토해낼 때까지 다, 그거 왜 토해낼 때 들어요? 아니, 진상이 나한테 와서 한마디 하고 있으면 아, 요거 진상이구나. 빨리 내 잘 떠야 되는 거지.
아, 그렇지 않나요? 우리 직장의 사장님이 선배가 뭐 꼬라지 엄청나 보이는데 그걸 내가 계속 내가 참으면 있어야 되나요? 아니요, 빨리 떠나야 되는 거라. 그걸 다른 데 이동하는 거라. 아버지 제가 여기 있을 때 아닌데 질량이 안 맞는데 질량이 법칙에. 그럼 아버지는 어, 안 맞나? 그럼 다른 데 이동시키고 좋은데 또 환경 만들어줘야 돼. 그런 말을 할 수 있다는 제자가 뭐냐면 신랑이 좋기 때문에 그런 말 할 수 있는 거지. 하늘을 상대로 안, 안 그렇나요? 아버지 내 신랑하고 안 맞지 않냐고. 내가 다른 데 이동해서 다른 새로운 좀 공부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좀 환경을 좀 만들어 주십시오. 딱 하면 아버지가 오냐 알았다. 딱 되는 거예요. 이건 질량 좋은 사람이 말을 할 수 있는 거지 질량 낮은 사람은 절대 그런 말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 그래서 우리는 뭐냐면 답은 간단한 거예요. 상대를 이해를 못하고 상대의 말과 행동을 이해를 못하고 이 환경을 전부 다 내 이해를 못하고 내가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상대와 어떻게 돼 부딪히고 멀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 이해시키는 방법을 내가 정확하게 알려줬잖아. 왜? 질량이 법칙이 있기 때문에 상대가 지금 말하고 그 행동하는 것은 그 사람 질량을 절대 선을 넘어갈 수가 없다. 나를 가르치든 나한테 불평불만하든 나한테 진상을 부리든 나한테 쓴소리 꼬라지를 부리든 모든 말들이 행동들이 다 바로 뭐냐면 그 사람이 질량을 지금 정확하게 지금 나타내고 있다. 멈췄다 이가. 그럼 이 멈춘 사람 내가 정확하게 이해를 해가지고 어떻게 된 거야? 아, 질량이 낮다, 멈췄다, 공부가 안 되네, 요 정도 선이네. 딱 이해됐으면 딱 그 관계를 그까지 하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이 내한테 위를 점해서 막 가르치고 나한테 막 간섭하고 들어올 때 내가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아, 니를 알았다 이가. 너는 그거 말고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그러면 내가 전부 다 소화하고 흡수했기 때문에, 아니 소화하고 흡수했는데 내가 소화불량 걸릴까요? 옛날에 음식 먹고 소화불량 있는 사람 엄청나게 많았어요. 오기 전에 전부 다 여기 올 때 돌아오면서 가스 활면서 먹고 오대. 아니면 소화제 몇 개 오고 막. 그러면서 멘토님, 아, 내가 어제 갈비를 먹었는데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요. 내가 소화가 안 돼가 오다 가스 활면서 먹고 왔다거든. 그래서 가스를 하면서 먹고 왔어요. 그런데 법문 해주는 거예요. 위, 위에 대해서. 법문 딱 해주나니까는, 어, 음식 먹고 체한 법이 없네. 음식 먹고 체한 게 아니고 네가 지금 뭐냐면 어제 상대하고 싸워가지고 지금 에너지가 막혀가지고 지금 음식이 지금 혈이 막힌 거예요. 그러면은 근데 다음날 갈비 많이 먹었네. 그럼 갈비 먹고 체한 걸로 되는 거지. 네가 어제 사람을 바르게 대하지 못하고 사람하고 어떻게 부딪힘이 있었지 않냐. 그것 때문에 지금 혈이 막혀가지고 전부 다 위가 다 위치, 꼬여가지고 지금 네가 소화불량이 된 건데 그게 가스 하면서 문다고 낫겠냐 라고 풀어주면요. 이렇게 푸는 사람들은 다음에 소화불량이 있다는 말 해야 안 해요. 난 그 이후로 나한테 와서 내가 음식 먹고 소화불량이 있다는 말 한 사람 한 사람도 내가 못 봤어요. 왜? 음식은 위에 절대 머물 수 있는 게 아니고 다 소화돼가지고 어떻게 돼? 다 대장 다 똥으로 다 나오게끔 돼 있지. 절대 위 속에서 음식이 남아있어요. 그 내시경 촬영해 보면 위에 음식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또 내시경 하는 사람들 뭐냐면 저 위암 검사한다고 전부 다 속을 다 펴가지고 뭐 전날부터 밥도 못 처먹게 만들어가지고 속을 다 비운 다음에 어떻게 돼? 뭐 하나 먹어가지고 또 어떻게 위 암 있는지 전부 다 내시경 검사한다는데 위 안에 음식 있나요?
똑같은 거예요. 근데 내가 음식 먹고 취한 게 아니랬잖아요. 그죠? 사람을 바르게 대하지 못해. 기가 전부 다 뭉쳤다 했잖아. 똑같은 거거든요. 근데 내 앞에 있는 사람을 내가 바르게 이해하면 이 사람 때문에 내가 소화불량되는 법이 절대로 없어요. 왜? 소화를 다 시켰는데. 소화를 시킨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이해가 됐다. 이해가 되면 니한테 무시하고 내가 불평하는 게 아니고 이제 잣대를 더 이상 안 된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전부 다 존중하는 거죠. 너는 절대 그 이상을 갖다가 어떤 말을 할 수도 없고 행동을 할 수도 없다는 걸 내가 정확하게 이해됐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존중 단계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존중하고 있는데 상대가 나하고 부딪힐 거예요? 안 부딪혀요. 근데 이때가 존중 안 하고 뭐라는 거예요? 나도 불평하고 나도 상대한테 바라는 게 있고 원하는 게 있기 때문에 이게 전부 다 안 이루어질 때 서로가 어떻게 돼? 부딪히고 결국에는 멀어지게끔 돼요. 아, 좀 이해돼요? 내가 우리 제자들을 엄청나게 아껴. 우리 제자들을 내가 많이 아끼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저 어려움을 내가 좀 풀어줄 수 있을까? 오늘 안, 저 앉아가지고 그 생각을 하고 있었어. 근데 나도 모르게 그 법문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내가 간절한 거예요. 제자들이 좀 즐거운 인생을 좀 살았으면 좋겠는데 내 눈에 자꾸 깝깝한 게 보이니까 내가 마음이 아파서 앉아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제자들을 어떻게 내가 바르게 좀 풀어주고 좀 더 즐거운 인생을 살 수 있도록 만들어줄까? 처음으로 내가 고민하면서 왔다 갔다 해봤다니까. 그래 하다 보니까 오늘 어떻게 돼? 조금 이해될 수 있는 법문이 내가 또 하나를 쏟아냈잖아요. 그죠? 그러면 멘토 말이 이해돼요, 안 돼요? 그렇죠.